안녕하세요, 진터보유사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플로우스타를 장착하고 <clears throat> 일단 효과를 보셨던 분이 지금 알파를 장착하고 지금 시운전 나왔습니다.
네.
그리고 일단은 오늘 정비를 받고 오셨는데 어, 이거 이 부분은 여러분들도 알면 좋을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리는데요. 차에는 그 차에 맞는 적정한 타이어 공기압도 있고 어느 정도 맞춰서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. 오일이라든지 냉각수라든지 그 차에 맞는 걸.
어,
근데 어 그냥 보통 기준으로 어 오는 차들 기준으로 해서 그냥 어 뭐 그 차에 맞지 않게 과하게 든다든지 좀 적게 넣게 되면은 좀 이상, 이상한 현상이 일어납니다. 근데 오늘 오신 이 차에 지금 그런 현상이 일어나서 어 얘기를 한번 드려봤습니다.
에, 참, 어, 카센터 가더라도, 어, 이런 공기압 차이를 점검을 해준다고 공기를 이렇게 넣어주잖아요. 애를 넣어주는데, 좀 과하게 정비사가, 나도 이렇게 안 넣는데, 그렇게 과하게 넣어줄까 하는 의아심이 많이 좀 갔어요.
네. 네. 그쵸.
그 숫자를 보니까 그렇게 딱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물어봤고, 어, 야, 이거 너무 과하다 싶어가지고서, 그래가지고서 했던 카센터 나와서 운행을 해보니까 아닌 게 아니라 너무 과하게 이게 차가 막 튀고 있어요.
네.
튀기도 하고 이 상태가 좀 안 좋은 상태 이렇게 지금 많이 느껴지거든요.
노면 마찰음도 많이 들리고 이 너무 승차감도 좀 안 좋아졌다 그럴까?
그래서 예, 예.
그렇게 되고.
어, 약간 막 이 차체가 좀 시끄럽다는 소리, 예, 그런 게 이렇게 많이 느껴져서 그래서 공기압만은 그 규정대로 넣으시든지, 예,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리고 또 이 차에 많이 영향을 주네요.
네, 맞아요.
예,
처음 타자마자 좀 기존하고 느낌이 많이 틀려갖고 이제 똑같은 구간이니까 저 신호에서 좌회전 떨어지면 돌려갖고 한번 또 밟아보시고.
예,
플로우스타 다셨을 때도 연비가 한 십칠, 십팔 정도 나오셨다 그랬잖아요.
예, 그렇죠. 예.
근데 요번에 알파 달고 얼마나 나오셨죠?
알파 달고, 어, 이런 일반 도로 팔십 킬로미터 고속주행 있잖아요.
예.
예, 그런 데서는 보통 딱 나가오면은 십구까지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라가요. 예, 자연스럽게 올라가면서 거기서 이제 뭐, 저 같은 경우는 연비 생각을 많이 안 하고서 그냥 차 그냥 흘러가는 대로 이렇게 쭉쭉 밟고 다니거든요.
어, 예.
그러는데도 얘가 어, 이십, 이십, 이십일 그렇게 조금만 더 신경 쓰면 이십, 이십삼까지 나오더라.
어, 연비도 많이 좋아진 거네요, 이거.
그렇죠. 예. 예, 그렇죠. 물론 뭐 차 뭐, 어, 그 연비를 생각 안 하면 안 되겠지만은, 어, 그게 또 큰 관점이기 때문에.
네.
근데 그런 연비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은 밟고 다니면은 이, 그 알피엠과 또 이런 그 연비 이런 거 딱 보면은 저 그런 데서 많이 이렇게 느껴져요, 이게. 플로스타 이런 그 강점, 가지고 있는 강점이.
음, 네.
네. 그래서, 아, 이게 이 정도 이렇게, 어? 많이 이렇게 향상됐구나. 효과를 많이 보고 있구나. 예. 그런 걸 많이 느끼게 되죠. 고속주행, 저속주행, 그런 걸 많이, 예, 많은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. 예.
지금 다시 아, 알파에서 플로스타로 바꾸시라 그러면은, 어때?
예. 알파에서 플로스타라요?
네.
어, <laughs> 어, 좀 싫습니다.
<laughs>
한마디로 말해서. 왜 싫다는 이유가, 이제 저도 이제 많이 이렇게 경험을 해봤잖아요.
네.
어, 플로스타로 달아서, 어, 참 플로스타로 장착을 해서 이렇게, 어, 많이 이렇게 그 힘들었던 그 차에 힘들었던 과정을 이렇게 겪다 보니까, 그런 거 겪고 나서 알파를 이렇게 장착을 해보니까, 어, 알파가 더 좋다.
음.
예. 딱 그렇게 잘라서 말을 하겠습니다. 알파가 더, 어, 효과 면에서는 더 많이, 어, 좀 그 기준을 많이 넘어섰다.
아, 근데 이게 확실히 공기압만 좀 많이 집어넣은 것 뿐인데 이 승차감이 확실히 틀렸어요.
예.
좀 그전보다 많이 안 좋아요, 이게.
예, 예. 그래서 저도 이제 그 공기압을 한번 차- 저도 이제 이걸 실험을 해봤죠.
네.
삼십이, 삼십사, 삼십육, 그렇게 하면서 삼십팔, 삼십팔까지는 넣어보다가 안 좋구나 해가지고 삼십육, 삼십사를 이렇게 내리게 했는데 오늘 갑자기 카센터에서 사십 올려줬습니다.
아유.
아, 이게 웬일일까요? <laughs> 그래서 저 지금, 어, 아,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 일단 한번, 어, 와보자 해가지고서 왔는데 역시나 안 좋습니다.
네.
그래서 공기압의 타-, 에, 그런 중요성이 얼마나 연비라든가 그런 이 차의 그 소음이라든가 그런 걸 많이 차이가 있구나 하기 위해서 한번 이렇게 하고서 한번 온 거죠.
그리고 공기압을 너무 많이 넣으면은 또, 어, 다른 또 안 좋은 부분이 생기는데, 뭐, 부싱이 좀 더 빨리 상한다던가, 차체 강성이 좀 튼튼한 차들은, 어, 뭐랄까, 이 부싱이 마모가 훨씬 심해집니다.
예. 예.
금방.
음,
그러니까 자기 적정선에 그런 공기압을 측정하고 다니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
맞습니다. 예.
이, 어, 차체가 좀 <laughs> 아주 굉장히 이게 좀 불쾌한 그런 <laughs> 승차감입니다.
<laughs>
지금은 타이어 공기압 때문에.
지금 제가 옆에서 느끼는 게 꼭 예전에 그 뭐라 그래야 돼, 그 스카이콩콩 타는 느낌, 그렇게 통통 치는 그런 느낌이 나요 이게.
어우, 예,
거기다가 이제 차체가 또 그냥 잡아주긴 잡아줘도 이 노면 충격이 그냥 막 올라와 버리니까,
예, 예.
이게 제가 약간 짧은 지식으로 조언을 드리면, 짐을 싣고 힘을 저속에서 많이 쓰는 차들은 공기압을 많이 넣는 게 좀 맞고요. 이 좀 운행을 하시면서 승용차 기준으로는 어, 이 제조사에서 권장하는 그 공기압에서 일, 이 정도를 좀 빼는 게 오히려 더 승차감이 좋아집니다.
아, 맞습니다. 예,
지금 짧게 운행해 보셨는데 좀 느낌이 어때요?
예. 짧게 운행을 했는데, 아, 지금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, 어, 알파를 장착했더라도, 이 공기압 때문에 형 아주 그냥 좀 많이 좀, 어, 좀 그렇군요.
<laughs>
좀,
그리고 지금 제 옆에 타도 그 제 기능을 못하는 것 같아요.
예, 예, 예. 그런 차이가 지금 많이 지금, 예, 몸으로 이게 좀 느껴지고 있습니다, 지금.
네.
아,
이 그래서 기본적인 것만 잘 돼 있어도 차가 틀려진다는 게, 이 차가 alignment만 좀 제대로 맞춰놔도 그것도 연비에 큰 차이가 있어요. 근데 이 공기압, 아, 이거 공기압 하나로 이렇게 또 상태가 많이 변한다는 걸 오늘 새삼스럽게 다시 한번 느낍니다.
지금 이 상태로 이게 계속 이렇게 가- 어, 넣고 다니잖아요.
네.
이 상태로 다니면은 얘가 또 이렇게 또 인식을 합니다. 얘가 또 인식을 해서 계속 차는 통통 튀지, 어?
네. <laughs>
또 차는 이렇게 하는 줄 알고 또 얘가 인식을 해서 이렇게 또 하지. 그럼 이거는 참, 어, 어떻게 보면 참 피곤하죠. 예, 예.
그쵸.
예, 정신적으로 피곤하고, 이거 몸도 피곤하고, 이게 피곤해집니다.
그리고 아까 전에 드린 것처럼 이 십 년도, 이천십 년도 이후에 나온 차들은 엘에스디가 다 붙어 있어요.
예. 아, 아, 아.
그러면 얘네들이 구동축을 제어를 하는데 이렇게 빵빵한 상태에서 계속 튀면은 그 구동축을 계속 제어를 해요.
음,
그러면 연비든 뭐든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.
음,
그래서 어떤 분들 보면 이 빵빵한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좀 그거는 그래서 예전에 어, 이천십오 년도쯤인가? 그때는 저것도 유행했잖아요. 이 쇼크옵쇼버와 그 사이에다가 그 우레탄 완충기를 끼고, 네, 그거 하는 게 그 역할이에요.
예, 예, 완충기, 예.
약간 좀 잡아주는 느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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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주는 느낌. 아, 아, 아.
예.
아, 그런 느낌이 나오겠구나.
근데 그, 예, 근데 우레탄 완충기를 끼므로 인해서 롤링 할 때는 약간 좀, 어, 언더바 하는 걸 약간 보완해 주는 느낌?
진짜.
그 정도 느낌은 가질 수 있는데, 어, 운행 질감부터 연비 부분에서는 도움이 안 된다는 거.
음, 그렇죠.
예. 이게 지금 우레탄이 아니고 그냥 단단한 완충기를 낀 느낌이에요, 지금.
그렇죠. 이 타이어 공기압이 모든 곳에 영향을 많이 줍니다.
아, 그럼요.
예. 심지어는 이, 저, 어, 알피엠부터 영향이 좀 많이 가네요. 지금 이렇게 딱 보니까 알피엠 영향 많이 가고, 또, 이게 엑셀링 할 때도 또 영향을 좀 가고,
예. 그리고 이렇게 그 구동축을 자꾸 조절을 하게 되면 연비에, 당연히 연비에 이 영향이 갈 수밖에 없는 게, 그게 전기적 신호로 다 이루어지거든요.
예,
그러면 얘가 인식할 때는 그만큼 힘을 쓴다는 걸 인식을 해버리니까
예, 예.
계속 그냥 원래는 항속으로 갈 수 있는 것도 연비를 잡아먹는 거죠.
맞습니다. 예, 맞습니다.
일단은 제일 먼저 타보면 체감부터가 좀 안 좋아요.
<laughs> 맞습니다. 여기 올 때까지도 <laughs> 그런 느낌을 계속 받고 왔었으니까.
예.
아, 아,
아유, 오늘 또 이렇게 비가 오는데 또 멀리서 와주시고 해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.
예, 별 말씀을요. 예.
음, 항상 여러분들과 이렇게 소통하면서 단점을 보완하는 진터보 유사장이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